안녕하세요. 일꾼TV의 일꾼맘입니다. 오늘은 이제 비트하고 콩나물하고 당근하고 넣어가지고 맛있는 비트 콩나물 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조금씩 이제 먹다 남은 야채들 넣어가지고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만들어 드셔보세요. 영양가도 많고 맛도 좋고 아주 아주 식감도 아삭아삭 맛있는 콩나물 비트전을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먹다 남은 콩나물, 지금 먹고 계시는 비트, 먹다 남은 당근, 당근 없으셔도 되는데 요거 색깔 때문에도 좋고 약간 달짝지근한 맛이 나니까 있으신 분들은 될 수 있으면 넣어서 드세요. 계란, 대파도 비트 콩나물 전을 하러 고고싱! 이렇게 어중간하게 조금씩 남으면 이게 버리기도 그렇고 뭐 국 끓여 먹을 양도 안 되고 콩나물밥 해 먹을 양도 안 되고 콩나물 무침 할 양도 안 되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한 번씩 해서 드셔보세요. 진짜 맛도 있고 아삭아삭 영양가도 많고 그렇답니다. 이렇게 어중간하게 먹다 남은 콩나물을 이용해서 오늘은 이제 맛있는 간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먹다 남은 야채들로다가 맛있는 간식을 한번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당근을 썰어주세요. 콩나물도 한 서너 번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콩나물, 비트, 당근, 대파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집에 뭐 당근이나 정 비트가 싫다 이러시는 분들은 양파나 뭐 집에 남아있는 깻잎 이런 걸 넣으셔도 좋으니까 취향껏 드세요. 근데 저는 비트로다가 많은 효과를 봐가지고 비트를 지금 즐겨 먹고 있답니다. 혈관에 좋고 당에 좋고 여러 가지로 다 좋은 비트, 될 수 있으면 이 비트를 넣어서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이렇게 집에 뭐 맛살 이런 거 남은 거 조금씩 드셔도 좋아요.
김밥 싸다가 남은 맛살이나 뭐 꼬지에다가 남은 맛살 이런 거 집에 남은 것들 짜투리들 이렇게 넣어서 가족들이 특히 아이들은 이 비트만 음식을 해서 주면은 잘 안 먹더라고요. 그래갖고 비트를 너무너무 좋아서 먹이고 싶은데 잘 안 먹으니까 이렇게 다른 거하고 섞어서 이렇게 가끔 잘 해준답니다. 준비 완료. 소금 약간, 맛술 한 숟가락, 계란 2개, 부침가루나 전분가루 3스푼 넣어주세요. 그래갖고 젖어주세요. 후춧가루 좋아하시는 분들은 살짝, 올리브 기름을 살짝 둘러주세요. 지글지글지글지글 지글지글 자글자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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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만 들어도 막 침이 꼴깍 꼴깍 넘어가죠? 이 비주얼 한번 보셔요. 약간 약불에 익혀주세요. 언제 어디서나 들어도 정겨운 소리죠? 맛있는 소리. 지글지글지글지글 지글지글지글지글. 벌써부터 침이 고이네요. 자, 눈요기 한번 하고 가실게요. 이 소리는 충청도 어느 마을에서 콩나물 비트 부침개를 부치는 소리. 지글지글지글지글 칙칙칙칙칙칙칙칙칙칙. 비트 콩나물전 완성. 집에 냉장고에 막 이리 굴러다니고 저리 굴러다니고 버리기도 아깝고 그냥 뭐 해먹자니 양도 적고 뭐 이런 콩나물 남은 거에다가 집에 항상 거의 있는 비트 남은 거 이걸 채쳐갖고 같이 전을 한번 부쳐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삭아삭하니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영양가도 많고 아이들은 비트를 좀 잘 안 먹으려고 그럴 거예요. 그래서 온 가족이 좀 건강해 보려고 이렇게 비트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살짝 넣어가지고 부치면은 아이들도 그렇고 남자들이 잘 모르고 먹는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부쳐가지고 온 가족이 맛있게 드시면서 좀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